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8장 1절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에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그가 이미 너희 가운데서 시작하였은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하였노라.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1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공평하지 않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공평을 실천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약 10년 전쯤에 우리 사회에 엄청난 인기와 관심을 끌었던 책이 한 권 있습니다. 그 책의 이름은 정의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책인데요. 아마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도 굉장히 많이 읽어보셨을 것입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마이클 샌델 교수님이 쓴 책인데요. 이 책은 나오자마자 베스트셀러가 되었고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그런 스테디셀러 도서입니다. 그런데 좀 특이한 것은 미국에서 처음 출판되었을 때는 약 10만 부 정도밖에 판매가 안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에서도 동일하게 번역이 되어서 출판이 되었지만 그렇게 선풍적인 인기는 얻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유독 우리나라에서만큼은 돌풍을 일으킨 것이죠.
설교를 준비하면서 들었던 생각은 그만큼 우리나라 사람들은 정의에 목말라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것을 바꾸어 말하게 되면 어떨까요? 우리 사회에는 공평하지 못하고 또 공정하지 못한 부분들이 많다는 그런 의미이기도 하겠죠. 이처럼 사람들은 공평하지 않은 무언가를 보면서 자연스럽게 정의에 대한 질문이 생기게 되고 정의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떤 부분에서 공평하지 못합니까? 사회적 지위 때문에 공평이 무너지는 일도 있습니다. 그리고 돈과 학벌 때문에 공평이 무너질 때도 있고요. 또 출신 때문에 공평이 무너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공평이 하나둘씩 무너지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세상에 대한 회의감을 갖기 시작하게 되고, 이러한 회의감은 결국 특정 범죄나 사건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저희들에게 공평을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공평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저희들을 대하실 때 가장 공평하게 다가와 주셨고 저희들을 대해 주셨습니다. 직분으로 차별하지 않으셨습니다. 신앙의 연수로도 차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진 재산을 가지고서도 차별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한국교회 안에는 하나님의 공평을 무너뜨리게 되면서 여러 가지 이유로 차별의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연보에 대한 본문인데요. 연보라고 하는 것은 쉬운 말로 헌금을 의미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구제 헌금을 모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도 이 구제 헌금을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아무래도 이 돈과 관련된 이야기이다 보니 사람들이 예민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이야기를 쉽게 꺼내지 못하고 또 강제로 또 그렇게 그들에게 너희는 구제 헌금을 내야 된다라고도 말할 수 없었습니다. 연보에 대한 내용이 고린도후서 8장과 9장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은 그만큼 사람들이 받아들이기에 이 연보에 대한 주제는 예민한 내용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고린도후서 전반부에서는 자신의 사도권을 충분히 변호한 뒤에 어느 정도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이 필요했다라는 그런 사실을 저희들은 알게 됩니다.
이렇게 충분히 사도권에 대해서 변론한 뒤에 드디어 바울은 민감한 문제였던 연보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이 말하고 있는 연보를 해야 되는 이유와 근거를 보게 되면 단순히 예루살렘 교회가 불쌍해서가 아닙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래서 무조건 도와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공평한 것을 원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공평을 실천해야 한다는 공평한 주제, 이 공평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오늘 연보에 대해서 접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15절 보시기 바랍니다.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아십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 매일 내려주셨던 만나에 대한 부분입니다. 만나를 거둘 때에 지켜야 될 원칙은 먹을 만큼만 거두는 것이었습니다. 더 먹고 싶다고 해서 더 많이 거두어도 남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오늘은 조금 먹고 싶다고 해서 적게 거두어도 부족하지 않은 것이 바로 만나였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모든 백성들에게 가장 공평하게 만나를 제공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평으로 백성들을 먹이셨고 하나님의 공평으로 백성들을 광야 가운데서 인도해 주셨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공평하신 하나님을 기록하면서 연보의 목적은 단순히 가난하고 힘든 자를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13절과 14절 하반절에 각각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균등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바로 이 연보의 진정한 목적이 서로를 균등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연보를 하게 되면 연보를 하는 사람이 재정적으로 마이너스가 되고 어려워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연보를 함으로써 궁핍한 자들이 조금 더 넉넉하게 되어지고 그로써 서로가 공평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평의 원리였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공평을 가장 잘 보여주신 사건이 어떤 사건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었습니다. 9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이 세상의 창조자이실 뿐만 아니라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가장 부요하시다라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러나 그 부요하신 분이 낮고 낮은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은 가장 낮아지시고 가장 가난해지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요? 왜 부요하신 분이 가난하게 되셨다고요? 바로 저희들을 부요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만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는 것이 아니라 저희들 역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직접 가난해지는 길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바로 공평을 위해서 말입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은 저희 모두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공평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아무리 흉악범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많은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믿고 영접하게 되면 누구나 공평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공평하신데 저희들이 살고 있는 세상은 공평과 점점 거리가 멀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공평이 무너지고 있고 공평이 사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잘못해서, 하나님이 실수하셨기 때문에 이와 같은 공평이 사라지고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그리고 미래나 내일이나 항상 공평하신 분이시지만 저희들이 하나님의 공평을 사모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평을 저희들 스스로가 하나씩 하나씩 깨뜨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사람들은 공평을 원하지 않고 내가 조금이라도 더 갖기를 원하고 내가 조금이라도 더 앞서기를 원하고 내가 조금이라도 더 잘 되기를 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공평을 사모하고 계십니까? 또 하나님의 공평을 삶 속에서 실행에 옮기고 계십니까? 아니면 세상이 공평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역시 굳이 공평한 것을 원하지 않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공평하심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은 비록 공평하지 않다 할지라도 여러분만큼은 사람을 향해서뿐만 아니라 어떤 일에 대해서도 가장 공평하고 또 가장 공정하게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하며 또 모든 사람들을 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의 주제처럼 헌금을 드릴 때 연보를 드리는 일에 대해서도 공평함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쁨으로 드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원함으로 드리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공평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드리는 이 헌금을 통해서 누군가의 상황이 조금 더 나아지고 회복되어져서 복음 안에서, 믿음 안에서, 주님 안에서 모두가 공평하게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사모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송탄 오륜의 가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평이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나타나게 하시고 또 여러분의 일터와 교회 가운데 나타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공평이 말로만 이야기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그대로 실행에 옮겨지고 그대로 이루어져가는 역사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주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은 공평과 공의와 공정이 다 무너져가고 있는 세상이지만 하나님이 공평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공평을 실행에 옮길 수 있는, 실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공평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공평을 실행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공평을 삶 가운데 보여줄 수 있는 믿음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나로 인해서 내가 속한 가정과 일터와 교회가 하나님의 공평이 살아 숨쉬는, 하나님의 공평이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 이루어져가는 역사를 볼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